안녕하세요. 미스터 모입니다. 이곳은 오죽헌입니다. 오죽헌은 대한민국의 보물 백육십오 호에 지정된 곳이기도 하죠. 이곳은 신사임당과 율곡이이의 태어난 곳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규모는 어느 정도 있는 편이었는데요. 가볍게 산책을 하기에도 정말 좋은 장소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신사임당과 율곡이이의 생가를 비롯 박물관 등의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율곡이이의 동상입니다. 맞은편에는 신사임당의 동상도 위치하고 있죠. 이곳을 눈썰미 있게 보신 분들은 아마 오천 원짜리 뒷장의 그림과 똑같다는 것을 눈치채셨을 겁니다. 이렇게 포인트에 서서 앞을 바라보면 오천 원짜리 뒷면의 모습을 그대로 볼 수가 있죠. 조선시대의 건축 양식도 함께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특히나 한쪽으로는 이렇게 검은색 대나무, 한마디로 오죽이 자리하고 있어 이곳이 왜 오죽헌으로 불리게 되었는지도 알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지금은 한시적으로 무료로 개방하고 있었는데요. 강릉에 오시게 된다면 꼭 한번 들려보기 좋은 관광 명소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